제가 부친의 아주 중병을 고치기 위해서 중국 기공을 배워서 계속 치료를 했는데, 치료하다가 치료가 잘 안 될 때면 청사부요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염불하고 비슷한 거예요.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? 내가 청한 분이 부처님같이 자비로운 분이고 그렇게 그런 정통분이면 참 좋은데, 그 사부가 약간의 그 아수라 세계에 있는 능, 그 성분을 가지고 계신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청사부를 많이 하니까 그분의 영향, 영향이 저한테 많이 흡수가 됐을 거 아닙니까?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정말 많은 사람들과 같이 염불을 하게 됐는데 정말 뼈마디가 녹아나는 듯한 고통이 생기더라고요. 그러다가 그 어떤 선지식이, 그분도 역시 기공을 배운 사람인데 이제 명상을 해가지고 높은 경지에 올라간 사람이 저를 도와줬어요. 그래서 그 악령이 저한테서 떠나는 그 참 극독한, 진짜 혹독한 고통을 한번 겪은 적이 있습니다. 그러고 나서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그다음부터는 이 염불도 잘 되고 명상도 잘 되고 하는 때를 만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 신통을 위해서 뭔가를 자꾸 부르면서 뭐 유명 기도처를 쫓아다닌다거나 다른 뭐 산왕대신을 부른다거나 이런 수행을 하지 않고 정통으로, 정통적인 아미타불과 관세음보살만 하기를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.